속초에서 시외버스 타고 강릉으로 도착. 오후 1시 조금 넘었고요. 점심 먹을게요. 강릉 중앙시장에서 유명한 광덕식당으로 갑니다. 조금 늦은 점심시간이고 평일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 저는 대표 메뉴인 소머리국밥을 시켰습니다. 더 큰 사이즈도 주문 가능하고 두부의 진심인 도시답게 순두부 소머리국밥이란 메뉴도 있더라고요. 빠르게 빠르게 제공된 소머리국밥. 국물은 맑고 깔끔하고요. 별도의 간을 하지 않더라도 적당히 간간해서 좋더라고요. 저는 후추만 톡톡해서 먹었습니다. 소머리국밥에는 다양한 부위의 고기가 가득 들어있어요. 식감과 맛이 다양해서 더 좋더라고요. 맛있긴 한데요. 막 전국구 국밥이다 싶을 정도로 엄청 끝내주지는 않았어요. 그렇지만 꽤 괜찮은 맛임에는 틀림없습니다. 해장용으로는 딱일 것 같아요. 국밥 때렸으니까 후식 먹으러 갑시다. 크림커피가 잠식한 강릉에서 좀 다른 음료를 먹어보고 싶어서 찾고 찾고 고민하다가 발견한 이곳. 강릉역 근처에 자리한 힙한 카페 홀리데이 빈티지. 40여 년 된 오래된 건물에 자리하는데요. 아니 이런 곳에 이런 힙한 곳이? 싶은 카페예요. 테이블 4-5개뿐인 작은 규모인데요. 그래서 더 좋아요. 너무 번잡하지 않고 너무 시끄럽지 않고. 주문은 안반데기 은하수와 이곳의 시그니처 디저트인 백돌을 택했습니다. 커피 메뉴도 있긴 한데 국밥 후인지라 상큼한 걸 먹고 싶었어요. 음료의 이름은 은하수 관람 명소로 유명한 강릉의 고산지대 안반데기에서 따오셨어요. 진짜 밤하늘처럼 보라색부터 파란색까지의 그라데이션이 참 예뻐요. 맛은 상큼한 레모네이드에 끝맛만 살짝 블루베리 맛이 납니다. 맛 자체는 막 엄청 특별하지는 않아요. 맛있었던 건 홀리데이 빈티지의 시그니처 디저트 백돌인데요. 요거트 치즈 무스 케이크 안에 블루베리 시럽이 들어가 있어요. 몽돌이라고 흑색 케이크도 있는데 그거는 흑임자 무스라고 합니다. 요거트와 치즈 무스, 거기에 블루베리, 무언가 알 것 같은 맛이긴 한데 이 조합이 상당히 괜찮고 맛있었어요. 완벽한 킥으로 이 크럼블까지 더해지면 너무 황홀해요. 적당한 달콤함, 끈적이지 않고 깔끔한 부드러움. 가격이 8,000원으로 좀 비싼 편이긴 한데 되게 되게 맛있습니다. 다행이네요. 비싸지만 맛있어서. 강릉 여행 올 때 웬만하면 수요일은 피해오세요. 대부분의 유명한 편집숍, 소품숍, 카페, 맛집들이 휴무입니다. 수요일에도 닫지 않았던 고마운 곳, 산소울 도자기 공방 가볼까요? 공방으로 체험도 가능하지만 물건 구매도 가능해요. 강릉의 산과 바다, 자연에서 볼 수 있는 형태를 산소울만의 감성으로 다양하게 만들어냈는데요. 표정이나 모형이나 둥글둥글하니 너무 귀여워요. 내부는 촬영 불가예요. 강릉역과 가까우니까 꼭 한번 가보세요.
그 옆에 사유의 공간 역시 촬영 불가입니다. 빈티지 제품들을 판매하는 특별한 편집샵이에요. 그릇, 화병, 액세서리, 책 등 다양한 빈티지 제품이 있어요. 보는 즐거움이 있는 곳이에요. 자, 오늘의 숙소로 가볼까요? 중앙시장 도보 이동 가능해 위치가 엄청나게 좋은 수목여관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이름에 게스트하우스가 붙지만 모든 객실 나뉘어 있고요. 화장실도 각 객실마다 자리합니다. 1인실이 마감되어서 2인실 객실에 묵었어요. 강릉역 근처에 시설 괜찮은 모텔들도 많은데요. 애매한 모텔에서 묵는 것보다는 위치 좋고 거리 안전한 곳에 묵고 싶어서 여길 택했어요. 아까 방문했던 홀리데이 빈티지가 모텔 거리에 자리하는데요. 낮에 갔으니까 망정이지 밤에는 좀 무서울 뻔했어요. 뭔가 무섭진 않은데 그 낯섦과 분위기에서 오는 무서움 아시죠? 수목여관은 화목거리에 자리하고 주변에도 게스트하우스, 카페 등이어서 밤에 와도 크게 무섭지 않습니다. 혼자 여행하는 분들이나 여자분들끼리 뚜벅이로 여행 온다면 추천드릴게요. 오늘 짐 짊어지고 하루 종일 걷느라 좀 힘들었어요. 아주 조금만 쉴게요. 전기장판 켜고 누워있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강릉 최대의 가볼 만한 곳은 전기장판이다. 강릉 최고의 겨울 여행지는 전기장판이다. 전기장판이 미래고 행복이고 사랑입니다. 저녁 사러 중앙시장 가볼까요? 속초에서 오징어 순대, 아바이 순대, 회는 먹었으니까 강릉에서는 닭강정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후기를 3천만 개쯤 찾아봐서 이미 먹은 것처럼 익숙한 맛집들이 보이네요. 강릉 중앙시장 왔으면 닭강정 반마리 정도는 먹어봐야죠. 생각보다 그렇게 맛있진 않다라고들 많이 하셨지만 그래도 궁금하니까 먹어볼게요. 베니닭강정에서 순살 매운맛 반마리를 샀어요. 바로바로 만들어서 바로바로 주시더라고요. 되게 뜨끈뜨끈했습니다. 그리고 강원도 주류만 판매하시는 곳이 있더라고요. 고민 고민하다가 아리비어에서 나온 곤드레 필스너를 샀어요. 신기하죠? 곤드레 홉으로 만든 맥주래요. 호텔 쫄래쫄래 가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짜란, 단출하지만 행복한 오늘의 저녁. 베니닭강정은 여러 후기에서 생각보다 별로였다는 이야기가 많아가지고 기대를 1도 안 했었는데 강릉에 오면 꼭 먹어까지는 아니더라도 여러 음식 펴놓고 나눠 먹기에 아주 좋은 메뉴예요. 매운맛이지만 별로 안 맵다는 후기를 믿고 신라면도 매워하는 맵찔이가 매운맛을 시켰는데요. 네, 안 매워요. 청양고추랑 같이 먹으면 진라면 매운맛 정도일까요? 곤드레 필스너는 무척 맛있었습니다. 가벼우면서도 깔끔하고 탄산도 강해서 닭강정이랑 먹어도 맛과 향이 묻히지 않고 깔끔하게 마무리되더라고요. 호로록 호로록 냠냠하면서 행복하게 여행 둘째 날 마무리했고요.
강릉 여행 둘째 날, 강원도 여행 셋째 날입니다. 아침 먹으러 가요. 강원도에 왔으니까 감자 옹심이 먹으러 감자바오로 향합니다. 저는 감자 옹심을 주문했어요. 옹심이와 칼국수가 반반 섞인 메뉴예요. 반찬은 무생채와 배추, 무김치 두 가지가 제공되었어요. 옹심이의 찰진 식감은 진짜 너무 신기해요. 별 맛이 나진 않지만 이 쫄깃한 식감이 너무 매력적이에요. 칼국수는 손칼국수 같더라고요. 면발 굵기가 일정하지 않고 되게 숭덩숭덩 잘려 있었어요. 흐들흐들해 보였는데 의외로 식감 있고 쫄깃했어요. 아주 맛있네요. 칼국수 반, 옹심이 반 아니고 옹심이 3분의 2 정도 되더라고요. 저는 옹심이가 더 많아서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기 장칼국수도 유명한데요. 제 뒷테이블에서 한 얘기 들었는데 장칼국수 국물이 미쳤대요. 여럿이 오시는 분들은 장칼국수랑 옹심이 섞어 드세요. 버스 타고 경포해변 인근으로 갈 겁니다. 오늘은 바닷가 근처를 둘러보고 바다를 온종일 보면서 하루를 보낼 거예요. 밥도 먹었으니까 커피 마시러 가죠. 경포해변 인근 초당 순두부마을 근처에 유명한 카페 진짜 많잖아요. 툇마루라던가 갤러리 밥스라던가 이미 다 아시는 유명한 곳들 말고 새로운 카페 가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감자의 진심인 카페 마더커피. 여기 진짜 신기한 메뉴가 많아요. 감자 옹심이 커피와 감자 크림을 올린 멜랑슈 같은. 고민을 하다가 마더 감홍 커피 한 잔과 감자 옹심이 빵을 주문했어요. 마더 감홍 커피는 옹심이가 곁들여진 커피인데요. 나오자마자 한입 커피를 들이켜고 옹심이를 빠르게 건져 먹어야 한대요. 굳어버리니까요. 커피 맛은 무척이나 달콤하고 맛있는 진한 라떼예요. 옹심이는 쫄깃쫄깃하니 신기했어요. 특이함 하나를 무기로 커피 맛 애매하게 하는 카페 많은데 여기 커피 자체가 맛있네요. 기분 나쁘게 달지만도 않고 크리미하면서도 아주 괜찮았어요. 감자 옹심이 빵도 먹어볼까요? 쫄깃한 빵 안에 으깬 감자가 가득가득. 이거 아이들과 함께 왔을 때 시켜줘도 좋을 정도예요. 겉은 쫄깃하고 안은 부들부들. 간단한 끼니로도 딱이고요. 카페 온 김에 잠깐 노트북 좀 뚝딱거리다 갈까요? 요즘 그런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행지에서 바로바로 영상 편집. 좀 더 빠르게 영상을 많이 올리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강원도 여행에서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자막을 쓰고 있어요. seoul 올라가서 나레이션 녹음하고 뚝딱 편집하면 되겠죠? 이게 익숙해지면 해외 장기 여행 때도 매주 영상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직 영상은 안 끝났지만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강릉의 맛집, 카페, 소품샵 등등은 수요일, 목요일 휴무가 많아요. 가고 싶은 곳들의 휴무는 꼭 체크하세요. 오늘 여행 일정이 좀 여유로운 건 휴무를 피하지 못해서입니다.
감사하게도 휴무가 아니었던 유리알 유희에 방문해 볼게요. 유리공예 작가님이 운영하는 유리공방이자 소품숍이에요. 직접 만드신 아기자기한 유리 제품부터 강릉만의 감성이 가득 담긴 문구, 액세서리 등이 가득해요. 투명하고 반짝거리는 것들을 보고 있으면 뭔가 기분도 반짝반짝 여지는 것 같아요. 마음이 평온해지는 소울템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해변을 쭉 따라 호텔로 걸어 이동할게요. 일출도 보고 싶고 바다와 경포호를 온종일 즐기고 싶어서 바다 근처에서 마지막 숙박을 하고 싶었어요. 강문해변, 경포해변, 안목해변을 고민하다가 호텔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경포해변으로 예약했습니다. 어차피 강문해변과 경포해변은 짧은 다리 하나만 건너면 되는 아주 가까운 거리여서 10분이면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두 해변 분위기가 좀 달라요. 강문해변이 조금 더 사람이 많고 젊은 분위기. 여기는 삼각대 놓고 사진 찍는 분들이 엄청 많았고요. 경포해변은 혼자 조용하게 앉아서 바다 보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저는 후자에 속하니까 경포해변에서 조용조용 앉아있어요. 오늘 묵을 숙소는 호텔 여기어때 강릉 경포점. 비수기 평일 기준으로 쿠폰 이거저거 써서 4만원 후반대로 예약했어요. 호텔들이 밀집한 위치고 편의점도 바로 앞이라 혼여행이나 여자분들 여행에도 안전은 괜찮을 것 같아요. 도보 1분 거리에 경포호, 경포해변이 자리합니다. 저는 가장 저렴한 객실이라 view는 따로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무료 넷플릭스, 뜨끈한 온돌 바닥이어서 만족했어요. 카메라 배터리 충전해두고 짐 내려놓고 후딱 다시 나가볼게요. 동해의 물빛은 참 좋죠. 청명한 푸른빛이 너무 아름다워요. 경포해변은 모래사장이 넓어서 여유롭게 바닷가를 누리기 좋았어요. 사람들이 많지도 않지만 사회적 거리두기가 최소 100m는 되는 듯 했습니다. 소나무 숲과 깨끗한 모래사장, 투명한 바다 사이를 쏘다니며 겨울을 누려봤어요. 예쁘긴 겁나 예쁜데 확실히 바다라 춥네요. 길만 건너면 바로 청초호예요. 청초호에서 자전거를 탈까, 한 바퀴 쓱 돌면 2시간 정도라던데 산책이나 할까 라는 생각을 잠시 해보았는데요. 너무 추워요.
경포호는 딱히 할 것이 없네요. 좀 따뜻한 계절에 와서 자전거 라이딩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속초 강릉 와서 할 것들이 엄청 많이 쌓였어요. 오후 3시, 4시경 됐는데요. 갑자기 배가 고팠어요. 생각해보니까 아침 일찍 감자 옹심이를 먹고 제가 굶었더라고요. 원래 저녁으로 먹으려고 했었는데 조금 일찍 밥 먹겠습니다. 신기한 메뉴가 있어서 가보려고요. 메밀꿀 동해막국수 강문해변점에서 메밀김밥을 먹겠습니다. 식사는 2층에서 하는데요. 여기 view가 미쳤어요. 강릉의 흔한 막국수집 view입니다. 이런 곳에선 뭘 먹어도 맛있겠죠. 여기 원래 막국수 전문점인데요. 메밀김밥이라는 메뉴가 신기하니까 그걸 먹어볼게요. 저는 메밀김밥 레드를 주문했습니다. 강원도 전통 비법으로 만든 명태식혜와 청양고추가 들어가 매콤달콤한 맛이라고 쓰여있어요. 그리고 뜨끈한 국물이 먹고 싶어서 온막국수 미니 사이즈도 주문했어요. 메밀김밥은 밥 대신 메밀면을 이용한 건데요. 면은 사실 딱히 큰 맛을 내진 않습니다. 대신 안에 든 재료들이 너무너무 맛있어요. 명태식혜는 매콤달콤 쫄깃하고요. 곁들여진 소스와 청양고추가 궁합이 참 좋아요. 양은 좀 적은 편이어서 많이 드시는 분들은 막국수랑 김밥을 같이 먹어도 될 정도였어요. 저는 온막국수 미니 사이즈를 곁들였는데 이건 좀 별로였습니다. 분식집에서 기본으로 나오는 우동 국물에 메밀면만 들어가는 그냥 적당히 짭조름하고 후루룩 곁들인 음식이었습니다. 9,500원어치 식사를 했지만 배가 크게 부르지 않아서 슬프네요. 괜찮아요. 바로 2차 갈 거거든요. 제가 백년가게 탐방러잖아요. 강릉에서도 백년가게를 찾았는데요. 바로 이 건어물 전문 백년가게입니다. 신기하죠? 30년 이상 명맥을 이어온 가게에게 주는 백년가게 칭호. 원흥 건어물은 덕장을 운영하고 있어서 직접 말린 건어물을 판매한다고 해요. 믿을 수 있는 국내산, 동해산 오징어를 구매할 수도 있고요. 오징어, 쥐포 등등의 건어물을 바로 구워주시기도 해요. 저는 반건조 오징어 한 마리를 구매했습니다. 반건조랑 마른 오징어랑 가격이 똑같더라고요. 너무 좋죠? 이렇게 잘 구워진 오징어와 곁들여 먹으라고 마요네즈까지 챙겨주십니다. 와, 진짜 너무 좋네요. 주말이나 성수기에는 사람이 엄청 많대요. 바다 보면서 오징어랑 맥주 곁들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와보세요. 편의점에서 테라 작은 사이즈 한 캔 샀고요. 데크에 앉아서 바다 보면서 오징어 좀 먹을게요. 아니 근데 이거 찍고 있었는데 어디서 고양이가 와가지고 제 오징어를 낚아채려고 했습니다. 손에 들고 먹어야겠어요. 혼여행의 즐거움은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먹고 싶을 때 먹고 하고 싶을 때 하고. 늦은 점심, 이른 저녁, 바다 보면서 맥주 한 캔. 행복하네요. 오징어를 먹었더니 손이 너무 닦고 싶어서 호텔 가서 후다닥 손 닦고 나왔더니 이미 해가 넘어갔나요? 구름이 끼어서 그런가 봐 엄청 황홀한 일몰은 없네요. 일출은 경포해변에서, 일몰은 경포호에서. 여기 위치 참 좋죠?
그나저나 밤이 되니까 너무너무 추워지네요. 배터리 대식가인 저희 소니 카메라가 반나절도 되지 않아 배터리 부족을 알립니다. 저의 육체도 배터리 부족이니 이만 들어가 볼게요. 내일 저녁에 seoul로 올라갈 건데요. 최대한 짐을 없애야 하니까 이래저래 먹고 담아두었던 것들을 몽땅 해치우겠습니다. 오늘은 일찍 자야 해요. 내일 일출 볼 거거든요. 도보 1분 거리에 일출 해변 있는 김에 일찍 일어나 봅시다. 그럼 내일 뵈어요. 안녕!